신랑님 바라보실게요. 드레스 놓고, 네, 신랑님.
우리 신랑님이 어깨 살짝만 앞으로 나올까요? 좋아요. 한번 봐주시고 우리 신부님 살짝 바깥쪽으로, 그렇죠. 고개는 정면 봐주시고 둘, 셋. 우리 어깨 한번 긴장 한번 풀고 갈게요. 네, 좋아요. 그대로 둘, 셋. 서로 마주보시고, 그렇죠. 그대로 다시 한번 마주보시고 우리 두 분 손 한번 잡아볼게요. 손 잡아주시고 같이 한번 찍을 건데 우리 신랑님 준비 손가락 올려주세요. 우리 신부님 반지만 찍어볼게요. 신랑님 반지 죄송해요. <laughs> 우리 신랑님 손 살짝 신부님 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우리 신부 계시고 우리 여기 끝에 카메라 한번 여기 보세요. 여기 봐주시고 미소 좋아요. 그대로 다시 마주 봐주시고요. 다시 마주 봐주시고 둘, 셋. 카메라도 다시 봐주시고 우리 신랑님 앉아서 이제 집에 가족분들 촬영할게요.
어머님 혹시
할게요. 우리 신랑님 긴장하셨어요. <laughs> 그렇죠. 자, 그대로 둘, 셋. 카메라 다시 봐주시고 우리 신랑님만 신부님 한번 바라볼게요. 우리 신부님 부케 살짝 입가 가까이 살짝 올려서 수줍게 미소 둘, 셋. 신랑님, 신부님 너무 예쁘죠? 네, 좋아요. 다가가서 우리 볼뽀뽀 하는 척만 한번 해볼 거예요. 하는 척만 신부님 수줍게 미소 아래쪽 보시고. 네, 좋습니다. 우리 몸 돌려서 볼뽀뽀 오셨나요? 그러면 앉아서 다시 촬영할게요.
뒤로 뒤로
그렇죠.
신부님도 우리 신부님도 눈에서 꿀뚝뚝. 우리 신랑님이 신부님 허리 두 손으로 감싸주시고요. 신부님 부케 오른손으로 들어주시고 어깨랑 같이 한번 잡을 거고 위치 한 번만 눌러주세요. 맞아요. 고개 가운데 둘, 셋. 한 번 더, 둘, 셋. 그대로 다시 마주보시고 우리 입맞춤 받는 척 한번 해볼게요. 뽀뽀. 그대로 눈 감으시고 입꼬리 미소만 지을 거예요. 둘, 셋. 그대로 유지하세요. 네, 우리 신랑님 수고 많으셨어요. 네, 다 끝나셨고요. 맞아요. 자, 그대로 우리 신부님 살짝만 이쪽 바라볼게요. 몸 돌려서 상체 돌려서 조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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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요. 자, 그대로. 그대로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이렇게 살짝만 내려볼게요. 두께만 내릴 거예요. 그대로 둘, 셋. 한 번 더. 두께 시선 내려다 봐주시고 네, 부케 일자로 한번 두손 세워주시고요. 상체 살짝 이쪽 바라본다는 생각으로. 자, 그대로 카메라 봐주시고 고개 살짝 바깥쪽 둘, 셋. 한 번 더. 그대로 둘, 셋. 부케 시선 내려다 봐주시고 그대로 둘, 셋. 우리 이번에는 부케 옆으로 눕혀주시고 어깨 끝선 준비. 와, 시선만 살짝 반쪽. 좋아요.
두 개를
신부님 그대로 계시고 시선 봐주시고 그대로
아, 나 위에
카메라 마지막 다시 봐주시고 잠시만요. 우리 신부님 오른손으로
오른손 좋아.
우리 손끝 한번 시선 바라보시고 카메라도 봐주시고 몸 조금 더 돌려도 괜찮아요. 네, 그대로 그대로 둘, 셋. 다시 손끝 한번 봐주시고 그대로 우리 손끝 살짝 코끝 가까이. 그렇죠. 시선 아래쪽 볼 거고요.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유지하세요. 마지막 살짝만 내릴게요. 손 살짝만. 네, 되셨어요. 우리 이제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드레스 밀고 뒤에 화병 조심하시면서 쓱 들어갈게요.
동생이 결혼 안 했어? 동생이
더 들어가세요. 네, 좋아요.
만약에.
우리 아버님 살짝만 바깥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다리 한번 붙여주시고 카메라 봐주시고 우리 어머니 몸 살짝 정면 볼게요. 둘, 우리 신랑님 무릎 위에 손 주먹. 둘, 우리 아버님도 주먹 살짝. 둘, 셋. 미소 좋으세요. 우리 아버님만 미소 지으면 완벽할 것 같아요. 좋아요. 둘, 셋. 네, 우리 동생분 나와주시면 되시고요. 어머니, 아버님 그대로 계세요. 한 번 더 촬영할게요.
이거 신부님 가방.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저쪽에서 두 분 한 번만 촬영 혹시 손하트 가능할까요? 맞아요. 우리 아버님, 좋아요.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우리 신랑님 자리에 어머님이 앉아 계세요. 어머니 가방은 팔 옆쪽에다 내려놓을게요.
치마
우리 신랑님 가운데로 오세요. 좋아요.
손 앞으로 내놔야 돼요. 아, 사정 찾아주시면 돼요. <laughs> 가족분들.
네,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그대로 우리 신부님 부케 살짝 반대쪽으로 이동할게요. 가운데 쪽에 놔둘게요. 네, 좋아요. 둘, 셋. 한 번 더, 둘, 셋. 우리 신랑님만 잠시 나와주시고요. 우리 어머님이랑 독사진. 둘, 셋. 한 번 더, 둘, 셋. 우리 혹시 손 한번 잡아주실 수 있나요? 손 잡아주시고 서로 마주 봐주실 수도 있나요? 좋아요. 그대로 다시 한번 카메라 봐주실게요. 이번에 이쪽 카메라 볼 거고요. 그대로 다시 한번 마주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되셨어요.
오빠 모시러 갔어요. 잠시만. 잠깐만.
지연 엄마.
네, 지연이 엄마. 안녕하세요.
네, 그대로 카메라 봐주시고 둘, 셋. 우리 어머님도 손하트 하나만 할까요? 맞아요. 둘, 셋. 그대로 한 번 더 갈게요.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오빠랑도 찍어야 돼.
둘, 셋. 우리 오빠분만 미소 지어주시면 완벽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나가셔서 이제 하객분들이랑 촬영해 주시면 되세요.
가족들 잠시만 앉을래요?
어떤?
신랑.
어? 갖고 있고 아, 갖고 있어가지고. 형 지금 덕분에 너무 조금만
그래, 이따가 봐. 내가 올라갈 테니까 끝나고.
네네.
아니 아직 아니.
너 필름파도 좋아해? 필름파도 좋아해? 아니요, 타요 좋아. 너 타요 저기 타요 나와. 타요 나와. 또 타는 거야.
초콜릿, 초콜릿. 사진 찍으면 초콜릿 줄게요.
초콜릿 먹어.
초콜릿 먹어도 괜찮아요?
진짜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우리 카메라 한번 볼게요. 그대로 하나, 우리 신발 크게 앞으로 쭉 내려놓으시고 둘, 셋. 한 번 더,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빨리 타고 싶어가지고 빨리 왔어요.
네, 카메라 봐주시고 우리 코트 한 번만 정리해주세요. 네, 좋아요. 그대로 둘, 셋. 한 번 더, 둘, 셋. 하트도 좋고 V도 좋고 그대로 둘, 셋. 네, 되셨어요.
뭐야? 이렇게 갖고 하나, 거의 너무 크게 나오죠.
신발을 오늘은 무리했어요.
아니, 아까 180.
축하드립니다. 너무 멋지다. 아우, 야, 이렇게 듬직하냐?
아이고.
아우, 언니.
카메라 봐주시고 한 번 더, 둘, 셋. 엄지척 하나, 둘, 셋. 엄지척. 네, 카메라 봐주시고 조금 서주세요. 네, 그대로 우리 마스크 잠깐 내려놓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트 하나씩 할게요. 둘, 셋. 네, 되셨어요?
예쁜데. 자, 우리 그 블링 블링한 필터를 이제 잘 쓰면 되겠구만.
자연스러운데 이거 인스타 같지 않아?
하나, 둘. 오늘은 봐야지. 뒤로 찍어. 야, 얼굴이 손가락 있어.
해줄까? 좋다 이거. 사진 3소이.
고기 연습을 좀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안 하고
그치?
꿀집.
어머니 어디 계셔?
꿀집. 아까 사진 찍고 나가졌잖아.
친구들 인터뷰 잠깐 진행하실게요. 네, 일로 오시죠. 아이고. 어. 야구학도 가져가지고. 규현이네? 아, 근데 예림도 왔네?
좋겠나? 당신 사진으로
오늘 찍어주시고.
아니야, 나 내가 너보다 더 날씬하다. 내가 키가 작냐?
식권 하나 더.
우리 카메라도 한번 볼게요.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
어머니 어디 계셔?
엄마 밖에.
오셨지? 네. 아이고, 이쁘다. 너무 이쁘지? 사진 찍고.
네, 카메라 봐주시고 둘, 셋. 한 번 더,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유진이.
살이 보람 있네. 너무
네.
이렇게 하고 출근하면 안 돼?
주저
두 분 옆에 앉으시고 다른 분들은 뒤로 가세요.
두 분은 앉고 다른 분은 뒤에 가세요.
우리 가방은 등 뒤에다가 놔주세요. 네, 등 뒤에다 안 보이게 한번 놔주시고요. 카메라 봐주시고 우리 뒤에 계신 분들 조금만 붙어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둘, 셋. 우리 신부님 보고 결혼 축하한다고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일어나요?
네, 되셨어요.
언니 이거
축하해. 잘
그 막이요. 뭐 일요일 날 보고 상가 있던 모양이 아 여기 사는구나 저. 어휴.
너희 친구들 사이로.
우리 조금만 붙어서 앉을게요. 엉덩이만 신부님 쪽으로. 네, 그대로 둘, 셋. 한 번 더, 둘, 셋. 포즈 하실 거 있나요? 네, 하트 해주시고 둘, 셋. 우리 신부님도 같이 할게요. 둘, 셋. 네, 되셨어요.
셀카만 진짜
찍어줄까?
셀카.
오케이.
자,
결혼 축하드려요. 드레스 너무 예쁜데. 이거나 안 읽어보셨죠? 안 읽어. 찍지 말라길래 안 읽었어요.
네, 카메라 봐주시고 둘, 셋. 한 번 더, 둘, 셋. 네, 되셨어요.
아, 너무 예뻐. 막 셀카
우리 수영하러
진짜요?
속이 안
맞아.
등 뒤에다가 마무리 숨겨주시고요. 네, 카메라 봐주시고. 네, 둘, 셋. 한 번 더. 둘, 셋.
우리 가족 사진 찍는 것 같아.
V 다 같이 할까요? 둘, 셋.
네, 아니 사랑해 하면 안 돼?
사랑해도 돼요.
하트 하면 안 돼, 하트?
하트, 둘, 셋. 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봐.
아, 저 뒤에 그 우현이 형이 그냥 다음에.
저기 위에 보세요. 위에 너무 예뻐. 아, 내가 알아. 아, 잊지 마세요. 이쪽으로 와. 위에 이뻐. 아직
언니?
언니
완전 비즈비즈하네. 진짜. 잠깐 이거 안 써도 되는겨?
우리 짐 가방은 뒤에다 놔주세요. 등 뒤에다가.
뒤에 안 보여. 안 보여. 내가
우리 조금 붙어주시고요. 네, 가운데로 오세요. 그대로 둘, 셋. 우리 식권 잠깐 내려놓을게요. 네. <laughs> 자, 한 번 더. 둘, 셋. 다 같이 포즈 하나씩. 하트 V, 둘, 셋. 네, 되셨어요?
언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네, 카메라 봐주시고 우리 조금만 붙어서 앉을게요. 그대로 둘, 셋. 한 번 더, 둘, 셋. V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되셨어요? 우리 가방 등 뒤에다 안 보이게 숨겨주시고요. 그대로 둘, 셋. 한 번 더, 둘, 셋. 하트 하나 할게요. 되셨어요?
일단
오케이.
아니면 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내일 아침에 일찍 가요.
어디 가?
스페인 가요?
이야, 날씨 좋은데 따뜻한 데서.
덜 춥죠? 아, 2주간 그냥 콘서트만 해가 고마워 마세요. 네,
니네 직장 동료의
네, 카메라 봐주시고 둘, 셋. 한 번 더, 둘, 셋. 서로 마주보시고 까르르르. 그렇죠. 되셨어요? 우리 엉덩이를 신부님 쪽으로, 그렇죠? 그대로 둘, 셋. 한 번 더, 둘, 셋. 우리 포즈 하나씩 해주세요.
야, 빨리
가운데 뒤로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그대로 둘, 셋. 우리 다 같이 신부님 한번 가리켜 볼게요. 둘, 셋. 한 번 더. 신부님 볼게요. 서로. 네, 되셨어요?
야, 셀카, 셀카. 소연이 지금 지하 1층에서 사기 동안 기다리고 있어.
하나, 둘, 셋.
언니가 영상에다가 피스 걸어야 돼.
Love was a good detour. I had the mountains on.